얼마나 필요한지 모릅니다. 내 삶을 살고 가정을 돌보고 자녀들을 돌보고 다양한 일들 속에 내겐 능력과 지혜가 정말 필요합니다. 주님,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앞에 있을지라도 두려움 없이 주님을 의지하겠사오니 내게 능력의 주님이 되어 주옵소서. 나를 보호하시고 악한 자들에게서 나를 건져내 주옵소서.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내가 무서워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세상 속에 살아가며 내가 두려워하는 것, 걱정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 그것이 내 삶에 있는 무언가라면 이 시간 기도하며 주님을 의지하겠사오니 내 안에 두려움과 무서움을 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